그러니까 그시요 이거 잘하네. 아이고, 혼자 잘 자네. 이제! <laughs> 유연미 언니랑 음 민서 이모. 고맙습니다. 춤추다, 춤추다. 이모, 손 씻으러 간다. 그, 막 흔들면 안 돼, 노아야. 우리의, 우리의 소중한 도너츠야 아, 있는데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음. 끄리야 이모 오니까 좋지? 이거 또 이렇게 이거? 너 이모인지 먹어라 먹고 싶어 그거 뭐야? 크란치 뭐라고 했어? 크런치, 크런치 뭐라고 했는데? 블루베리 들었나? 팥? 아 팥은 아니지. 응. <laughs> 초코 초코. 에이. 저구 끼고 온대. 귀여워. 그래도 갑자기 전화했는데 고해고 <laughs> 우리 애가 못 심심했는데. 이 뭐아맛 아, 이이도 뭐... 아. 아, 노아? 아. <laughs> 아잘 아, 먹어. <laughs> mm. 브라질말도 잘해요? 어. 아빠다 알아듣지. 나 어, 아, 아, 알아듣고 오. 한국말도 조금 알아듣고. <laughs> 노아, 포 이스 파우 뭐 oh! oh. hmm. oh, oh. <absorbed?" 웃음> oh, is hand? 잘했어요. 뭐 is 나지? 에이. 뭐 is m 아. 뭐 is foot? 아. 이건 뭘이야? 이건 이야입입입은안 가려 저절만 입 m o u 손손손손손 몰라요. 뭘더 알아요? 말은 됐다. 부산말 <laughs> 됐다. 아 됐다. 아, 다 가자. 아, 사투리 벌써 배웠네. <laughs> 엄마 사투리 배웠어. 됐다. 눈누자다 어디 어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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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만 날아요. 코코코. 코물 나올 때 맨날 코해 뭐 가지고. 코. 있어. 해가지고. 코 <laughs> <Where is 웃음> 눈눈눈눈어 따라했어 오늘 처음으로 말했어 우도노아아이 포르투갈어 한번만줘봐 노아 아푸 embora tchau tchau 네

미역국을 끓이고 있어요. 독일이라도 저번에 별이 생긴 할때 미역국 만들다가 조금 남은 미역이 있어가지고 햄버거 냄비밥 집에 밥솥이 없어요. 전기밥솥이 없어서 날씨도 엄청 화창하고, 꽃도 사놨어요. 튤립튤립이 활짝 피었네. 어제 햄버거 세트 세일해가지고 엄청 싸게 데려왔지요. 엄마 생일이에요. 엄마 생일이에요, 생일. <목소리> 미역국을 끓여봤습니다. 오, 엄마가 오늘 일하러 가야 돼서 엄청 빨리 뚝딱뚝딱 끓였어요. 꾸지 아, 잘 먹겠습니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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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뚝딱 한 3분이다. 이건 싫어? <laughs> 바닥, 바닷가 좀 보여줘 봐봐. 영상 찍게. 오! <웃음> 오. <웃음> 안녕. 예, 필름당 캉쥬. 안녕. 이모 안녕. 라오 아, 저트스니클라카트 좋. 무직슐레 왔는데 원장 선생님이 구주셨어요와 사러 갔거든요. 근데 이웃집 아저씨를 만났어요. 이웃집 아저씨가 옆에 슈퍼에 가면은 되게 싸게 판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가격을 보니까 들어보니까 별로 그렇게 싸진 않은데, 그래도 시간이 넘쳐나는 날이라서 그날 한번 가봤어요. 가격은 비슷했는데 딸기가 너무 크고 잘 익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사오게 됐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걸로 딸기 케이크 만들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이웃집 아저씨 가 어떻게 그렇게 알고? 원래 저랑 얘기도 잘안 하는 아저씨거든요. 거기 가서 사왔더니 딸기가 너무 맛있어요. Mm-hmm. Happy birthday to you!

음. Mm. 이

너희도 음, 너무 맛있어. 생 크림은 음, 정말, 정말 맛있어. 음, 너와 맛있어요? 너와 맛있어요? 저, 저 형광, 형광 잠옷이거든요 근데 카메라에는 담을 수가 없네요 토토님 보여드리려고 <laughs> 오늘 일부러 입은 거예요 <laughs> 손에 묻었어? <laughs> 자, 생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너 안녕해. 안녕. 해. 안녕. 짜자. 짜자. 짜자.